자, 신미, 신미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만세력 들어오면 다 찾을 수 있죠? 이게 나니까 생년, 월, 일, 시간. 나. 나를 다 이렇게 연관해서 보는 게 나와 얘의 관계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다 나로. 연도, 월, 시간 이렇게 해서 찾아보는 거예요. 세, 오른쪽에 세 번째 줄이죠? 자, 신, 신, 신은 뭐예요? 저 천간동물은 꿩이다. 아이, 멋스럽죠? 꿩이. 응? 이 꿩 진짜 꿩이다. 구백이 뭐게요? 뭐 구백억 버나요? 벌죠. 눈치 구백 단이다. 두뇌 회전이 굉장히 빠르다. 특히 돈에 있어서. 음, 신미일주 부자 많아요. 오죽하면 탐재귀인이라고 그래요. 게다가 숙살지기라고 해서 아주 냉, 냉, 냉엄하고 아주 냉철하다. 돈에 있어서. 금원이라는 거 뭐죠? 돌에다가 뭐 말씀을 새긴다 뭐, 뭐 이런 얘기죠. 기억력을 얘기하는 거고, 기억력 장난 아니고, 어, 설이다. 신금 위상 설이다. 아, 차갑다. 미토 화원이다. 꽃밭이다. 신미는 산적이다. 양꼬치 같은 거. 얘는 새꼬챙이고 얘는 양이잖아요.
음.
양꼬치. 양꼬치. 우리 양꼬치집 가면 그거예요. 이런 장사하면 돈 번다 그 얘기예요. 물론 신강할 때. 주도면밀하다, 뭐 숙살, 주도면밀, 눈치 구백단 이런 게 다 같은 말이죠. 아주 어, 굉장히 어, 재물, 이 탐재기인 재고귀인이라고 그래요. 재고. 돈을, 돈의 창고에 귀인이 따른다. 돈의 창고. 부자가 아주, 부자가 아주 많아요. 재고귀인이다 그런 뜻이에요. 음, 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아주 냉혹하다, 냉철하다, 돈에 있어서. 어, 그리고 역마성 있다, 미토 역, 역마니까. 그 다음에 재물복이 따른다, 현침이다, 뭐 이렇게 말이 많죠. 상당히. 음, 주도 면밀하다 할 때 이게 아주 철두철미하고 꼼꼼하고 정확하고 뭐 특히 계산에. 에, 또 원국이나 행운, 원구 요거 여섯 자나 올해같이 왔다가 내년 내후년 이런 식으로 행운, 행운에 어, 물의 기운이 있다면, 하다못해 대운에라도 있다면 음, 상당한 길명이 된다. 음, 식신생재가 되니까. 어, 또 하나 이제 좀 힌트를 드리면, 내년이 갑진년이죠. 용띠해죠. 이천이십사 년도 이 미토하고 진토가 같은 흙이죠. 같은 땅이죠. 만나면 어떻게 되나요? 미토하고 얘들이 만나면은 파가 되겠죠? 그러면 뭐가 깨지겠죠? 뭐가 깨지는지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음, 그래서 탐재개인이라는 것은 공부보다 돈을 탐한다. 공부보다 염불보다 제밥이다. 어, 그런 뜻이고, 어떤 직업을 가져야 되느냐? 생살여탈 직업을 가져야 된다. 생살여탈, 센 직업. 음, 뭐 그런 걸 얘기하는 거죠. 자, 재성의 동태를 볼까요? 신미일주 남성. 음, 재성이라는 것은 어, 돈의 동태, 부인의 동태, 처의 동태, 뭐 이런 걸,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음, 여기, 여기 있네. 을. 을이 미토를 만나면은 양이 되겠죠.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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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양이라는 건 이제, 어, 이런 양자죠. 길을 양. 재성, 부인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양좌, 좌라는 건 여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깔고 앉았다. 이 좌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양좌, 쇠궁. 아, 요걸 얘기하니까 쇠. 이건 반환을 얘기하는 거예요. 엄청나게 좋은 거죠. 반환이라는 게 뭐예요? 이거 부여잡는다? 뭐를? 음, 말의 안장을 부여잡는다. 그냥 타도 말을 타는 건 좋은데 안장까지 놓고 올라탄다는 얘기죠. 아주 안정적이다. 그 뜻이에요. 그래서 반환이잖아요. 어, 양좌 세궁. 그래서 아주 신미일주 남성분들은 아주 철을 아끼고 아주 재물도 모아가고 재복도 따르고, 게다가 만약에 생살여탈 직업, 업상이 잘, 업상이라는 것은 내 사주에 맞는 직업, 어, 맞는 직업의 여부에 따라 조금은 다르지만, 어, 그 재물복, 부인복을 내 업상에 따라서 좀 이제 차이가 좀 있지만, 어, 큰 차이와 작은 차이, 뭐 큰 차이가 있지만 어쨌든 재복이 따른다. 응? 같은 신미라도, 같은 신미 일주라도 나도 신미 너도 신미인데, 어, 예, 신과 을, 그러니까 을은 뭐예요? 요거죠. 재성, 부인. 절태로 나누잖아요. 이게 절이잖아요. 절은 끊어진다. 그러면 그리고 이건 나무고 나는 날카로운 칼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전체화라고 해서 이제 뭐, 어, 전지당한다 이런 거예요. 뭐 이제 뼈가 아플 수 있다 뭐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고, 뭐 현침, 두통 뭐, 뭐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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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전체화가 나무 자르는 칼이는 걸 칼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어떤 그런 걸 뜻해요. 그래서 이전 체화가 따른다. 같은 신미일주라도 내가 신약할 때 어, 처의 몸이 쇠약해지고 두통을 안고 사는 형상이 된다. 부인이, 부인이. 어, 그리고 왜냐면 내가 치니까 강하게 칼날로 치잖아요. 을은 가녀린 풀이에요. 근데 나는 날카로운 칼이잖아요. 칼. 치니까 당연히 몸이 아프고 쇠약해지겠죠. 그, 그래서 음, 재물은 복이고 육친은 흉이 될 수 있다. 부인이 쇠약하니까. 응? 돈은 내가 뭐 강하게 치니까 테이크가 되고, 부인을 강하게 치니까 <laughs> 몸이 아프고 <laughs> 그런 거죠. 그래서 이별 이런 게 암시되어 있다. 물론 직업과 나머지 원국과 대운에 따라서 다르지만, 음, 그리고 <clears throat> 또 어, 내가 여기다가 엄마를 깔았어요. 부인을 깔아야 되는데 나한테 엄마예요, 엄마. 그러니 어떻게 되겠어요? 고부 갈등이 암시돼 있죠. 그리고 이걸 효신이라고 그래요. 효신. <clears throat> 효신이라는 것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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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신이라는 것은 이게 올빼미 효자, 음, 올빼미를 뜻하는 건데, 올빼미는 뭐예요? 부모를 잡아, 뭐 잡아먹는다, <laughs> 뭐 다 키워놓으면 잡아먹는다, 뭐 이런 뜻이잖아요. 좋은 말 아니죠? 올빼미 효자, 편인이니까 효신을 깔았어요. 그래서 음, 고부 갈등 암시돼 있다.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서 어, 효신이 작용한다, 그런 뜻이고, 음, 그리고 그거 플러스 이전체와 있고 강하게 친다. 그래서 흉과 길이 같이 암시되어 있다. 돈은, 재물은 길이고 육친관계는 흉이 될 수 있다. <clears throat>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관을 볼까요? 남성의 관. 남성의 관은 자식의 동태, 도, 어, 직업의 동태가 되겠죠. 관은 불이 되겠네요. 내가 금이니까. 음, 여기, 여기 있네요. 불이. 어, <clears throat> 정미관대. 관대. 관대라는 건, 요 대라는 것은, 어, 이런 대자를 얘기해요. 우리 사모관대 할 때 그 대. 또 몸이 아프다는 뜻도 돼요. 사모관대는 굉장히 멋있는 관복을 입는 거고, 제복을 입는 거고, 또, 또 옷이 뭐예요? 염습, 죽을 때 입는 옷이잖아. 환자복. 이런 것도 뜻해요. <clears throat> 꼭 좋은 것만은 아닌데 평상시는 좋은데 어떤 운에 의해서 어떤 대가 되느냐 좀 달라지겠죠. 그러나 세궁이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직업은 반드시 한 곳에 집중해야 된다. 한 곳에 올인해야 된다. 그래 오래 가야 성공한다. 남녀 모두 직업, 어, 본인 또는 부모 형제 중 관이 직업으로 반듯한 직업에 있는 경우가 있다. 음, 가족 중에. 그리고 자식은 성공하고 출세하고 게다가 내가 세궁이니 자식 덕도 만만치 않게 본다. 자식 덕도 있다. 그 말이죠. 관이니까. 지금 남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성. <clears throat> 여성도 <clears throat> 똑같은 불이에요. 불이면 남편이죠. 어, 부덕을 논할 수는 있다. 부덕. 남편의 덕을 논할 수는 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예, 제가 볼게요. 음, 그러나 두덕은 있는데 아까 뭐라 그랬어요? 자자관고라고 그랬잖아요. 내가 내가 깔고 있어요. 깔고 앉았어요. 관을 땅 속에. <clears throat> 자자관고라고 그랬죠? 그래서 아픔하고, 아픔이 있을 수 있고 이별이 따를 수 있고 무력할 수 있어요. 남편이. 업상이 돼야 돼요. 직업이. 내가 깔고 있는 자리가 고해잖아요. 땅속이잖아요. 그래서 어, 아픔이 따를 수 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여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도적으로 생활을 하게 되고 <clears throat> 또 남편도 고르고 고르고 열심히 고르지만 결국에는 무력해진다. 자신이 주도적인 생활을 하게 되고 가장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다. 업상도 돼 있고 뭐 아까 얘기하는 이제 어떤 오행이 균형이 잘 돼 있으면 또 얘기 달라요. 그게 깨졌을 경우 얘기하는 거예요. 어쨌든 저쨌든 돈복은 있다. 음, 남편 덕은 조건이 갖춰졌을 때만 덕을 논할 수 있다. 그럼 뭐 어떤 일주는 조건이 갖춰주면은 덕을 논하지 않나요? 다 똑같죠? 라고 물으신다면 아닙니다. No. 덕이라는 것은 아주 어, 어떤 많은 덕을 얘기하는 거고, 평범한 거, 평범한 게 어쩔 수 없이 요 정도가 덕이다라고 말하는 일주라고 비교한다면 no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음, 업상과 나머지 여섯 자, 대운, 행운 이런 걸 이제 잘 보고 판단을 하고, 이 중에서 여러분이 판단할 수 있는 거는 직업이겠죠. <clears throat> 생살, 여탈, 직업 뭐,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어, 그래서 신미일주는 아주 돈도 따르고 돈 계산에 아주 주도면밀하고 철두철미하고 냉엄하고 냉철하고 냉정하고 그래요. 신미일주가. 자, 이제 음, 식을 볼까요? 식은 음, 여기는 식이 없죠? 나한테 수죠. 물이 되겠죠? <clears throat> 임수가 되겠고 계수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식은 나한테 여성을, 여성의 식이 매우 중요해요. 왜냐면 남녀 모두 건강, 일터, 감정계, 뭐 처갓집. 그러나 여성한테는 자식이에요. 남성한테 자식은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제 양중세궁, 묘중세궁이 되겠네요. 자, 인미, 계미가 되겠죠. 그러면 요거는 양이 되고 요거는 묘가 되겠죠. 그러면 불러왔으니까 종한다. 양종 쇠궁, 묘종 쇠궁이 되겠네요. 신미일주. 자식 자리는 이제 평범하고 무탈하고 뭐 훗날 자식덕도 있다. 여성도. 어, 남성 같은 경우는 장모하고 같이 살거나 아니면 장모를 이렇게 많이 도와주고 하고 뭐 이런 분이 또 많을 거고, 음, 더군다나 이 미토가 미역성이라고 그래요. 천역성, 역마. 그래서 역마를 달고 산다. 그래서 이동이 많은 직업에 종사하는 분이 많다. 남녀 모두 이제 미토, 이 미토는 조토라고 그래요. 조토라는 건 이제 아주, 음, 마른 땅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불, 불, 불의 땅. 이 불의 땅은 이 신금 나를 그렇게 썩 도와주지 못한다. 그래서 이거를 뭐 조토불생금이다. 도와줄 수가 없다. 나는 금이잖아요. 그래서 조토불생금하다. 그러니 어떤 특히 조토운에 아니면은 기토운에, 어, 어떤 분이 유튜브에 기토가 왜 습토지 왜 조토인가요? 라고 하시는 분은 이제 공부 다시, 다시 좀 하셔야 되겠는데, 어, 기토가 올인데 왜 조토인가요? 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거 설명하려면은 이거 다 지우고 다시 해야 돼요. 어, 기토는 조토입니다. 음, 그래서 기토운이라든가 미토운이라든가 뭐 축토는 아니죠. 이럴 때 어떤 게 굉장히 예민해지고 피곤해지고 까칠해지고, 어, 아주 의심도 많아지고, 어, 짜증나고 뭔가 잘 안 된다. 지금 이게 조토예요. 그래서 조는 마른 땅은 나를 도와주지 못한다. 조토 불생금이라고 한다. 그래서, 그래서 신밀주가 까칠해지기가 쉽다. 그런 날 이제 부부싸움 하기 쉽고, 이제 이런 걸 알고 있으면, 아, 오늘이 그런 날이구나. 조금 조심해야지 라는 생각이 좀 들겠죠. 음, 그래서 신미일주는 남성이든 여성이든 자식 덕에 논할 수 있다. 어, 그리고 재물복이 따른다. 신미일주는 부동산 부자가 많아요. 탐재괴인이라는 것은 재물을 탓한다, 탐한다. 그래서 테이크 취한다. 재고귀인이다. 땅속에 돈을 묻었다. 그런 귀인이 따른다. 그런 뜻이에요. 공부를 많이 하신다고 보다 돈을 많이 버시는 분이 많죠. 결국엔 뭐 요즘 관점으로 봐서 돈 벌려고 공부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돈은, 재물은 길, 육친은 흉, 그럴 수 있다. 자, 공망을 말씀을 드리면 공망은 매우 좋은 거 아니에요. 뭐 상관이 공망이다 그러면 뭐 좀 얘기 좀 달라지지만, 공망은 이, 어, 없, 없는 거다 이렇게.
헛되다, 무위로 끝난다 이런 거죠. 그럼 언제 달력에 이렇게 써 있는 날은 뭐 시집가고 장가가고 하는 거 피하기, 뭐, 뭐 영성이 발달해 있다, 술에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그건 뭐 나중 얘기고, 음, 그래서 어, 이날 뭐 중요한 일 하지 마라 그런 뜻이에요. 예, 술 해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요즘 달력에 이렇게 한글로 써 있거든요. 이날 뭐 하지 마라, 참고해라. 매년 매월 매일 달라요. 그래서 혹시 아직 미혼이신 분들은 이런 거 참고하면 좋겠죠. 그리고 신미일주 이제 조토날, 어, 그런 날은 이제 많이 까칠해지니까 그런 날 뭐 사업 계약서를, 계약을 한다든가 이런 거 많이 심사숙고 하셔야겠죠. 자, 신미일주, 아, 하나 또 말씀을 안 드렸나? 이거 드렸구나. 진미파. 내년이 파운이죠? 파운이면은 이제 뭐가 깨지냐? 식재가 깨지죠. 식상, 건강, 재물, 돈 이런 게 깨질 수 있어요. 남녀 모두. 그래서 그것도 달이 좀 또 정해져 있고, 이거 참고하셔서, 어, 일하시는데, 어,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